방탄소년단, BTS, 진이 단독 라이브 무대에서 완벽한 가창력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다. 진은 지난 십일월 십오일 첫 솔로 앨범 해피를 발표했으며 한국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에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진의 해피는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반응과 함께 연이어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다. 지난 칠일 일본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의 음악방송 베뉴 백일부는 방탄소년단 진 단독 특집 방송인 베뉴 백일 Presents 진 스페셜을 방송했다. 원래 삼 팀 정도가 출연하는 베뉴 백일부는 이날 아예 제목에 진의 이름을 걸고 방송 일 회분 모든 시간을 진 단독 특집으로 할애하며 일본에서도 독보적인 진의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했다. 진은 첫 솔로 앨범 해피의 선공개곡 I'll Be There와 타이틀곡 러닝 와일드, 첫 솔로 싱글 The Astronaut 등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는 라이브 무대를 선보였다. 특유의 청량한 미성으로 시원한 고음과 감미로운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뛰어난 라이브와 함께 무대를 휘어잡은 진은 보는 이들을 열광에 빠뜨렸다. 또한 엠씨 사이토와 센스 넘치는 즐거운 토크 또한 이어졌다. 진은 미의 남신의 비주얼과 라이브킹이라 불리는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라이브, 유쾌한 토크로 시청자들에게 최고의 시간을 선물했다. 진의 일본 방문은 이천십구 년에 개최된 비티에스의 팬미팅 비티에스 오티에이치 머스터 Magic Shop in Japan 이후 약 오 년 만으로 일본 팬들은 내내 뜨거운 호응과 환호를 보내며 커다란 애정을 표현했다. 인터넷에도 연이어 폭발적인 전 세계 반응이 쏟아졌다. 진과 무대를 함께 한 일본 밴드는 각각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비티에스 진 씨의 무대에서 연주했습니다. 최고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적 대스타 진 씨와 공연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멋진 진 씨와 밴드 멤버의 선배방, 아미, 방탄소년단 팬 여러분과 함께 최고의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어 매우 행복했습니다. 등의 소감을 남겼다. 이날 진이 출연한 일본 니혼티비, 엔티브이, 에이, 그때부터 우리는 도 방송됐다. 지난 팔월 엔티브이 인기 프로그램들이 참여하는 스물네 시간 티비의 모두의 동물원 코너에 출연해 진과 함께 유기견 목욕 및 미용 봉사를 한 일본의 국민 아이돌 아라시의 아이바도 같이 출연했다.
진은 데뷔 때부터의 진솔한 이야기와 더불어 또다시 진을 찾아 한국을 방문한 아이바에게 불고기와 된장찌개를 직접 만들어 대접하며 두터운 우정을 드러냈다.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가 담긴 이 방송 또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한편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진의 첫 솔로 앨범 해피는 일본에서 첫 주 이십일만 구천이백사십일 장의 판매량을 기록, 역대 모든 케이팝 솔로 중 오리콘 초동 앨범 판매량 삼 위를 차지했다. 또한 해피의 타이틀곡 러닝 와일드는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 Japan Daily Top Song 일 위에 올랐다. 진의 러닝 와일드는 하루 동안 일본 스포티파이에서 오십이만 이 회 스트리밍되며 그 전까지 오십만 삼천구백삼십 회 스트리밍으로 일 위였던 방탄소년단의 버터를 제치고 케이팝 가수 중 가장 큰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일본에서도 최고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